이제 실직을 한 지 2일이 됐네요. 네. 첫날에는 이것저것 하고 둘째 날에 이제 가서 실업급여를 신청을 했습니다. 실업급여는 이제 뭐 예전에는 어떻게 진행됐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번에 가보니까 굉장히 뭐 절차도 쉽고 속도도 기다리는 거 없이 빨리 진행되고 있다는 걸 느꼈고요. 또 그만큼 실업급여를 신청하고 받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. 일단 실업급여는 다 필요 없고 이 종이 A4 용지 한 장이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될 수 있고, 일단 실업급여 같은 경우 서류는 뭐 따로 필요는 없고 신분증만 들고 가시면 쉽게 신청이 되니까 일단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이제 해야 될 게, 지역에 가시면 고용노동부 센터라는 게 무조건 존재하기 때문에 제일 가까운 센터에 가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. 센터에 가게 되면 실업급여 칸이 따로 이렇게 창구가 있듯이 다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실업급여 창구에 가게 되면 맨 처음에 이제 어딜 동사무소나 가게 되면 신청 서류를 작성하게 되는데, 뭐 작성하는 게 A4 2장 정도 되기 때문에 그거는 손쉽게 작성을 할 수 있고, 그걸 내게 되면 이런 접수증을 한 장을 주게 됩니다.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. 그 많은 분들이 뭐 알고 계시겠지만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1차적으로 내가 본인이 회사를 나오는 게 아니라 회사의 사정으로 인해서 회사에서 먼저 퇴사 신청을 해줘야지만, 퇴사에서 보내는 거죠. 먼저 내 발로 퇴사를 한 게 아니라 퇴사에서 직원을 퇴사를 시켰을 때 그때만 지급이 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렇게 회사에서 노동부가 아니라 회계사에 연락을 해서 인원을 내보내게 되면 각 코드가 다 다르게 돼 있는데, 그게 이제 직원이 알아서 나갔느냐 아니면 회사에서 보내느냐 거기에 따른 코드 번호가 부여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뭐 크게 나오신 분들이라면 받을 수 있고, 각자의 성향에 맞지 않아서 회사를 직접 나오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거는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이렇게 가게 되면 이제 모든 신청을 마치게 되면 이런 접수증을 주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해주게 되는데, 먼저 이 접수증을 받고 구직 신청을 해야 돼요. 구직 신청을 하지 않으면 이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됩니다. 현장에서 하는 방법이 있고 온라인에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무조건 현장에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현장에서 하게 되면 대략 한 1분 몇 가지 질문이 오가고 그 다음에 서류에다가 몇 개 사인을 하게 되면 바로 끝나기 때문에 1분이 채 안 걸리기 때문에 현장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온라인에서 따로 하시게 되면 이거는 이제 워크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개인이 알아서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고용노동부 센터에 있는 창구에서 바로 신청을 하고 나오시면 됩니다. 이게 이제 끝났다면 그 다음에 설명회 교육을 들어야 됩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매일 직접 교육을 받는 게 있고 온라인 교육을 받는 게 있는데, 이것은 이제 온라인 교육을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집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고 여기 워크넷 사이트를 통해서 손쉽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교육은 온라인에서 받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교육을 받지 않게 되면 고용노동부에서 따로 이제 문자로 연락이 와서 이 교육을 받아야지만 실업급여가 신청이 될 수 있다는 안내 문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교육을 받는 걸 당연히 추천드립니다. 자, 여기까지 다 끝나게 되면 이제 우리는 실업급여만 받으면 됩니다. 자, 급여는 언제 받냐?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보면 장기랑 반복 수급자는 현장에서만 가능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장기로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데 이게 아마 몇 년 이상 돼야지만 장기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해당 기간이 되지 않는 사람은 단기로 인정이 돼서 뭐 현장이 아니라 날짜가 되면 알아서 통장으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. 일단 그래서 저는 14일날 맨 처음에 신청을 했고, 그 다음에 28일날 가서 접수증과 신분증, 필기구와 계좌 번호를 가져가면 됩니다. 통장 사본이 아니라 계좌 번호만 가져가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이날 당일 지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실업급여 같은 경우는 해년마다 저희 임금이, 최저임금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변동률이 있고, 그 다음에 내가 이 회사를 몇 년 다녔나에 따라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걸 신청하실 때 직접 물어보셔도 되고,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묻기 전에 해줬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이제 여기까지만 하게 되신다면 크게 뭐 다른 거는 문제 없이 바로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이 지금 제가 업로드를 늦게 해서 26일인데 이제 이틀 후면 저도 3일이구나. 3일 후면 저도 이제 고용노동부에 직접 가서 실업급여를 직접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게 잠깐 동안 일을 구하기 전에 이제 받는 거는 당연히 좋고, 장기간으로 최대한 받을 수 있는 날짜까지 이걸 계속 받게 된다면 이게 제가 일을 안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런 상황까지는 안 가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거 뭐 인터넷으로 뭐 하려고 하시지 말고 한번 고용노동부에 찾아가면 현장 발급이 생각보다 쉽기 때문에 어차피 남는 게 지금 시간이잖아. 우리들한테는 운동 삼아 한번 가신다고 생각하고 직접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제 실업급여는 이걸로써 해결이 되고, 다음 영상은 저희 이제 만 40대 이하에서만 받을 수 있는 건데, 청년 내일 배움 적금이라고 재직자와 회사 그리고 나라에서 같이 적금을 붓는 제도가 있습니다. 이걸 뭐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많이 있는데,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도 회사에서 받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어떻게 받는지 다음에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빨리 뭐 저와 같은 상황이 있다면 새로 일자리를 빨리 재직을 해서, 이게 실업급여를 오래 받는 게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같이 노력을 해서 일자리를 찾았으면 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